키위랑 호주가자. 오늘은 세상에서 가장 잘 알려진 호주 사람은 누구일까? 라는 제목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팟빵이 웹페이지를 굉장히 많이 바꿨는데요. 근래에. 그 바꾸는 과정에서 새로 생긴 기능이 청취 회원 분석, 그런 기능이 생겼어요. 그래서 이걸 어떤 분들이 들으시는지 로그인하시는 닉네임을 제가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많이 들으시는 분들 닉네임을 지금부터 읽어드릴게요. 그래서 이걸 들으시고 앞으로 내 이름이 나오는 걸 원하지 않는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로그아웃을 하고 들어주시면 이제 제가 알 수가 없겠죠. 그래서 제가 보고 있는데요. 어떤 분들이 들으시는가. 제일 많이 들으시는 대표적인 분은 착한 악마님이세요. 그리고 나서 다른 분들은 제가 잘 모르던 이름들인데 읽겠습니다. 알렉스 홍님, 멜스카이님. 멜스카이란 멜번의 하늘이 아닐까 해요. 혹시 멜번에 산다의 그 멤버 중에 한 분이 아니실까도 생각해 보지만 뭐 그것에 관계없이 뭐 들어주시니 고맙습니다. 그리고 골코에 살았어요님, 그 다음에 S 리버님, 이거를 서드니라고 읽어야 될 것 같아요. 뉴질랜드 사람이 시드니를 읽을 때 이렇게 읽는다는 의미로 하신 것 같은데, 만일 그렇다면 뉴질랜드에 한때 사시다가 지금은 저처럼 시드니에 사시는 분이 아닐까 제가 짐작해봅니다. 이 닉네임만으로. J 아이린님, 그리고 Circle Love님, 그리고 키위 엔젠님, 모두 키위랑 호주과자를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리고 그 청취자 분석 페이지에 보면 다른 정보도 있는데, 이거를 들으시는 분들은 대체로 사십 대 남성이세요. 오십 대 남성도 계시긴 합니다. 그러니까 이런 경우를 어떻게 알 수 있냐면 구독 회원이거나 비구독 회원이거나 해서 팟빵에 그 뭔가 로그인이 있으신 분에 대해서는 알 수 있지만 그걸 로그인이 없이 들으시는 분에 대해서는 알 수가 없죠. 그래서 구독 회원, 비구독 회원이 한 칠십, 팔십 퍼센트 되시고 다 합쳐서 알 수 없음이 나머지고, 그다음에 피씨로 거의 팔십 퍼센트를 들으시고 나머지는 앱으로 들으시고, 그리고 또 뭐가 나와 있느냐면 어느 나라에서 이걸 들으시는가 하는 게 나와 있는데요. 현재 구십 퍼센트 이상 오스트레일리아입니다. 그리고 이 등과 삼 등은 뭐 뉴질랜드와 대한민국인데, 오 등은 미국, 육 등은 캐나다이지만 그 사이에 거의 대한민국과 비슷한 사 등이 있어요. 그게 스위스입니다. 그러니까 저의 짐작은 제가 조금 전에 말씀드린 닉네임 중 한 분이 스위스에서 듣고 계시지 않으실까? 그것이 저의 추측이에요. 여기까지가 잡담이고 이제 본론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오늘의 장르는 미스테리입니다. 그 주인공을 이 녹음의 한 중반 정도까지 알 수가 없, 없을 거예요. 그 앞에 힌트는 물론 엄청 많이 있죠. 그래서 그 이름이 나가는 거는 중간쯤 될 것이고, 그 이름이 나가면 이제 그 이후에 그 사람에 대해서 알아볼 것인데, 그 사람 이름이 나갈 때까지는 이제 그 사람에 대한 힌트만 나가고 누구다라는 건 말씀드리지 않겠습니다. 어떤 사람이냐 하면 호주에서 태어난 사람 중 세상에서 가장 잘 알려진 사람, 이게 제목인데, 그 누군가가 가장 잘 알려졌느냐 아니냐를 어떻게 결정하느냐, 그 방법은 이겁니다. 키위랑 호주과자 주최 측에서 마음대로 결정합니다. 그런데 그 좀 적절한 후보군을 만들기 위해서 호주 안에 살고 있는 사람 너무 많으니까 호주 안에 살고 있는 사람은 다 빼고 호주 밖에 살고 있는 사람 중 호주에서 태어났으며 현재 뭐 신문 방송 그런 곳에 가장 많이 나오는 사람, 이제 그게 오늘의 인물이죠. 힌트는 케빈 러드가 아니에요. 케빈 러드가 요새 상당히 많이 나오던데, 그리고 케빈 러드가 이천십사 년인가 호주를 떠났죠. 그래서 다른 곳에, 한때 미국에 살다가 뭐 스위스에도 많이 나오는 것 같고 요새는 영국에서 학교를 다닌다는 것 같던데, 그 사람이 어디에 살건 하여튼 케빈 러드는 아닙니다. 케빈 러드 아닌 다른 사람, 호주에서 태어났고 호주에 살지 않으며 잘 알려진 사람, 그게 이제 오늘의 주인공입니다. 아주 뭐 정답에 가까운 힌트를 하나 드리자면 첼시 매닝입니다. 그래서 이 사람에게 다가가는 의미로 신문 기사를 하나 읽을 텐데요. 가디안에 나온 기사예요. 이건 영국판 가디안에 나온 것이고 시월 십팔 일 오늘 나온 기사군요. 그 기사의 제목은 이거예요. How to get rid of an unwanted housemate. Housemate는 이렇게 집세 같이 내는 그런 친구를 말하죠. 그 집안에 살면서 집세 나눠서 같이 내는 사람. 그런 사람, 원하지 않는 housemate를 내보내는 방법. 그게 이제 신문 기사입니다. 그래서 housemate를 내보내는, 그러니까 housemate가 자발적으로 나가고 싶어 하게 하는 방법이 여기 나와 있는데, 첫 번째 방법, Be a morning person. 아침에 일찍 일어나라 이거예요. 아침에 일찍 일어나서 주스 만들고, 그 주스 만들면 막 소리가 나잖아요. 그 소리 내고, 그 다음에 노래 부르고, 어, 아침이 뭐 즐겁다 그런 거 부르고, 여기 보면 구체적으로 뭐 어떤 노래를 부르라고 되어 있느냐면요. What a beautiful morning. 얼마나 아름다운 아침인가. 그 노래를 부르라는 거예요. 그게 오클라호마라는 영화에 혹은 뮤지컬에 나오는 그 음악이죠. 그거를 뭐 주스 만들면서 그런 노래 부르고, 또 주스 마시면서 사이사이에 노래 부르고, 그러면 저 자고 있는 저 housemate가 도저히 견디지 못하고 언젠가 나가게 될 것이다. 이게 이제 첫 번째 방법이죠. 그리고 두 번째 방법은 애완동물을 기르는 거예요. 뭐 많은 사람들이 애완동물을 좋아할지 모르지만 어떤 사람들은 그 집안에 동물이 있는 걸 싫어하는 사람들이 있죠. 그래서 이 글에는 프렌즈라는 그 드라마에서 어떻게 애완동물을 이용하여 그 flatmate를 어떻게 했는가 뭐 그런 얘기가 나오는데, 여하간에 어떤 사람들은 그 애완동물이 돌아다니면서 뭐 집안을 지저분하게 하고 뭐 소리도 내고 그 다음에 뭐 물건을 망치고 망가뜨리고 뭐 그런 것에 대해서 불만을 가져서 애완동물 때문에 나갈지도 모른다. 이게 두 번째 방법이고요. 세 번째 방법은 이 영어로는 아주 점잖게 couple goals라고 적혀 있는데요. 이거 저는 한국말로 이렇게 하면 좋을 것 같아요. 연애질을 하라. 그러니까 집안에서 연애질을 하라 이거예요. 그러니까 이걸 보는 사람이 남자라면 어떤 다른 여자를 집안에 들이고 여자라면 어떤 남자를 집안에 들이는 거예요. 그래서 티비 앞에서 저쪽 그 housemate가 불만을 가지게끔 그 늘 그런 상황을 연출하면 언젠가 그게 눈꼴 사나워서 도저히 견디지 못하고 나간다. 이게 세 번째 방법이죠. 그리고 네 번째 방법은 fridge imp라고 되어 있는데, imp는 찾아보니까 무슨 작은 악마, 작은 요정 뭐 그런 거예요. 그러니까 냉장고의 악마가 되라는 거예요. 냉장고 안에 있는 우유 혹은 냉장고 안에 있는 계란, 그 다음에 뭐 빵 쪼가리 그런 걸 조금씩 조금씩 먹으라 이거죠. 저쪽 사람이 남겨놓은 것을. 그래서 저쪽 사람이 우유 못 봤어? 혹은 혹시 여기 남긴 케이크 쪼가리 못 봤어? 이렇게 물어볼 때 아니야, 나는 몰라. 이런 삶을 늘 살으라. 그게 이제 여기에 조언입니다. 그렇게 하면 언젠가 그 사람이 불만을 가지고 나갈 거라는 거죠. 그 다음에 마지막 방법은 뭐라고 적혀 있냐면 divide and conquer. 분리하여 정복하라. 그런 건데, 여기 보면 이 함께 사용하는 공간, 예를 들어 마루, living room, 그거에 해당하는 장소에다가 우리 가족 사진을 붙여놓으라 이거예요. 그럼 저쪽 사람은 싫어하겠죠. 그러니까 자기 가족 사진이 아닌 남의 가족 사진이 자기 있는 곳에 붙어 있으니까 마치 자기가 남의 집에 온 것 같은 그런 느낌을 갖잖아요. 아니면 그 인터넷 사용량 그걸 다 써버리라는 거예요. 이쪽에서. 저쪽에서 그러면 아주 싫어하겠죠. 그런 등등의 행동을 하여 이 사람이 결국 기분이 나빠서 내가 먼저 나가겠다라고 생각하도록 그렇게 하라는 겁니다. 지금 가장 유명한 호주인에 관하여 이야기하면서 왜 flatmate를 억지로 내보내는 이야기를 하는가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을 위해 아까 말씀드린 힌트 첼시 매닝 이야기로 잠시 돌아가 보면, 원래는 브래들리 매닝이었었죠. 제가 팔월 이십팔일에 올린 녹음인데 거기에 보면 미국 군인이었던 첼시 매닝이 외부에는 공개가 금지된 미국 정부 내의 비밀 문서를 잔뜩 모아다가 위키리크스를 운영하는 사람들한테 넘겨주죠. 그래서 그 위키리크스를 통하여 우리는 미국이 그 내부에서 주고받은 문서들을 굉장히 많이 알 수 있게 되었죠. 그 위키리크스를 담당하는 사람, 그것의 우두머리라고나 할까, 혹은 우두머리 중에 한 명이라고 할까, 혹은 책임자라고 할까, 그 사람이 바로 오늘의 주인공, 호주에서 태어난 그리고 호주 바깥에서 가장 잘 알려진 호주인 줄리안 어산지입니다. 참고로 약간 딴소리를 하면 제가 오늘 이 녹음을 시작하면서 이 줄리안 어산지 이름이 녹음이 중간에 나오게 해야지, 한 가운데에 나오게 해야지, 제가 흔히 이십 분을 목표로 하기 때문에 십 분에 이 사람의 이름이 나오면 성공이다 라고 생각하면서 지금 녹음을 해왔는데요. 구 분 오십육 초에 그 사람 이름이 나왔어요. 그래서 뭐 이 정도면 성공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합니다. 줄리안 어산지 뭐 간단히 알아보면요. 사실 이 사람은 존 키츠를 알아보거나 혹은 메리 울스턴 크라프트를 알아보는 것처럼 뭐 자세히 알아보아도 좋은 사람이라고 생각해요. 근데 오늘은 뭐 그걸 하려고 하는 거 아니니까 무진장 간단히 알아보면 칠십일 년생이에요. 호주에서 태어났고 퀸즐랜드에서 태어났군요. 그리고 대학을 다닌 적이 있는데, 멜번 대학을 다닌 적이 있는데 졸업을 한 적은 없어요. 그러니까 이, 이 줄리안 어산지나 스티브 잡스나 빌 게이츠나 이런 사람 보면 이 서구 사회에서는 대학을 졸업하지 않아야 좀 뭔가를 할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합니다. 이 대학을 졸업하지 않음으로써 현재의 그 대학에서 가르치시는 분들에게는 내가 아쉬운 점이 없다, 이거를 행동으로 보여줄 수 있는 그런 방법인 것이죠. 그래서 이 사람이 이제 십 대 중반부터 해커로 알려지게 되는데, 이 사람이 중학생일 때 들락날락 거렸다고 알려진 그런 곳들, 그러니까 해커로서 남의 사이트에 침입한 그런 데 여기 리스트가 나와 있어요. 펜타곤, 미국 국방성의 다른 기관들, 미국 해군, 나사, 시티은행, 록히드 마틴, 모토롤라, 지록스, 그 다음에 에이엔유, 호주의 대학이죠. 라트롭 대학, 스탠포드 대학, 이런 데를 중학생 나이에 혹은 고등학교 다닐 나이에 한 열여섯 살 때쯤 되죠. 들락거리는 그런 해커의 삶을 살았다고 합니다. 이제 이렇게 살다 보니까 경찰이 알게 된 거죠. 그래서 이 사람이 스물세 살일 때 구십사 년에 이 사람을 체포했고 서른한 가지 혐의로 기소했어요. 그래서 구십육 년 십이월에 이 사람이 스물다섯 개의 혐의에 대해서 범죄 사실을 인정했어요. 그래서 그것에 대해서 유죄 판결을 받았죠. 그런데 판사가 어떻게 결정했냐면, 이 사람이 여기저기 들락거린 것은 맞지만 이게 들락거릴 수 있다는 걸 보여주기 위해서 그런 것이지 그 들어가서 거기를 망치려고 한 것이 아니니만큼 그냥 벌금 이천백 불 내고 집에 가라, 이렇게 판결을 내려줬어요.
그래서 거기에서 풀려난 뒤 이제 나중에 멜번 대학을 다니다가 다니는 것을 중지하고 만든 게 위키리크스죠. 위키리크스는 사람들에게 정보를 공개하려고 만들었는데 그것이 결정적으로 유명해진 것은 그 브래들리 매닝, 첼시 매닝, 지난번에 말씀드린 대로 첼시 매닝이 가져온 정보를 터뜨려서 온갖 나라에서 이제 자기 나라에 관해 미국이 어떻게 생각하는지를 알게 되었죠. 그래서 그것으로 엄청나게 유명해져서 이 줄리안 어산지를 잡아 가두는 것이 자기들에게 유리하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생기게 되었죠. 힘 있는 사람들이. 그래서 줄리안 어산지는 살아남는 방법으로 지금 에콰도르 대사관, 즉 런던 안에 있는 에콰도르 대사관에 일종의 난민이 되어서 들어가 있죠. 이 사람이 거기에 간 것은 이천십이 년 유월, 그때부터 그 대사관 안에, 대사관이 뭐 얼마나 넓겠습니까? 대사관 안에 이 사람이 나오지 못하고 그때부터 살고 있어요. 이 사람이 난민이냐 아니냐 하는 거에 대해서는 뭐 법률적으로 애매할 수 있는지 모르지만 이 사람을 난민으로 보는 시각이 있는데요. 그 중에 좀 유명한 글은 The reason why Julian Assange is considered a refugee 라는 글이 있어요. 그게 이천십칠 년 칠월에 나온 글인데 관심 있는 분들은 보시기 바랍니다. 사실 이 사람이 이천십이 년에 그 에콰도르 대사관에 들어갈 때까지만 해도 그 사람이 얼마나 거기에 오래 있게 될지는 알지 못했어요. 그 사람이 뭐 한두 달 만에 나오게 될지 아니면 오래 걸려도 뭐 한 일, 이 년이나 거기에 살게 될지 그런 것을 전혀 알지 못한 채 시작했으나 지금은 세월이 많이 흘렀죠. 이제 지금 육 년이 넘게 거기 살게 돼서 이제 그걸 받아준 쪽에서도 슬슬 이제 그 마음의 평화가 깨지기 시작한 거예요. 그래서 근래에 그 에콰도르에서 이 사람더러 하라고 했다는 일이 알려지게 됐는데 그것이 뭐냐? 첫째, 화장실 청소를 해라. 네가 쓰는 화장실을 네가 청소해라. 그렇게 했고, 그 다음에 이 사람한테 고양이가 있는 모양이에요. 그래서 그 고양이를 좀 잘 돌봐라. 어? 네가 돌봐라. 이런 것이죠. 안 그러면 우리가 그 고양이를 갖고 있지 못하게 해주겠다. 그랬고, 그리고 그 중에 제일 중요한 건 이거예요. 그 전 세계적으로 벌어지고 있는 정치적인 이슈에 관해 이 사람이 온라인으로 이러쿵저러쿵 말을 하지 않겠습니까? 이제 이 사람을 아니까 사람들이 또 이 사람이 뭐라고 말하는지 관심이 있죠. 그러니까 에콰도르에서는 그게 좀 부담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런 걸 좀 하지 말아달라고 그런 것이죠. 여기 뭐라고 써있냐면 To avoid online comments about political issues. 이렇게 에콰도르에서 이 사람한테 부탁을 했다는 거죠. 이제 여기까지 알아보니까 맨 처음에 우리가 읽었던 기사 How to get rid of an unwanted housemate, 원하지 않는 housemate를 내보내는 방법, 이 글이 지금 얼마나 이 사람에게 관련된 글인지 분명히 알 수 있게 되었습니다. 줄리안 어산지가 그 런던에 일종의 감금되어 있기 때문에 그 사람을 만나고 싶은 사람은 거기를 찾아갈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거기를 찾아가면 그 앞에 있는 기자들에게 이제 사진이 찍히게 되죠.
그래서 거기를 적게 찾아간 사람들은 사람들의 시선을 끌게 되지 않지만 거기를 많이 찾아간 사람들은 아, 저 사람이 줄리안 어산지와 무슨 관계가 있나 보다. 이제 이런 의혹을 받게 되죠. 그런 의혹을 받은 대표적인 사람이 바로 파멜라 앤더슨입니다. 제가 뉴스 닷 콤 닷 에이유에 이천십팔 년 사월에 나온 기사를 하나 보고 있는데요. 그 제목이 이거예요. What's really going on with Pam Anderson and Julian Assange? 파멜라 앤더슨과 줄리안 어산지 사이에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는가? 이런 기사가 무슨 정치 혹은 외교 뭐 그런 거에 난 게 아니고 Relationships Dating 란에 나와 있습니다. 파멜라 앤더슨 익숙하지 않으신 분들을 위해서 뭐 배우라고 할 수 있죠. 모델 배우. 그런데 대표적으로 천구백구십 년 이월, 상당히 오래됐죠. 이, 이분은 육십칠 년생이에요. 그러니까 줄리안 어산지보다 네 살이 많은데 구십 년 이월에 플레이보이 잡지에 Playmate of the Month, 그달의 playmate로 선정된 그런 경력이 있는 분인 거죠. 그러니까 그런 분위기로 이제 무슨 티비 드라마에도 나오고 영화에도 나오고 그런 역할을 맡은 건데, 이 배우가 이제 오십이 넘어서 어찌어찌하여 이제 줄리안 어산지랑 시간을 많이 보내게 된 거예요. 그러니까 많은 사람들에게 이 두 사람의 조합이 잘 와닿지 않는 겁니다. 한쪽은 상당히 정치적인 일을 하는 해커, 그런 경력을 갖고 있는 사람이고, 다른 한쪽은 겉으로 보아 별로 그런 쪽의 일에, 무슨 정치적인 일에 혹은 인권 그런 거에 관심이 없어 보이는 플레이보이의 모델이었던 그런 양반이 이제 자주 만난단 말이죠. 이 여자분이 그 음식을 싸들고 그, 그 런던에 있는 에콰도르 대사관에 찾아가면, 그러면 이제 옷을 그럴듯하게 입고 가죠. 그래서 그 갈 때마다 기자들이 카메라를 들이대서 여기 사진이 잔뜩 있는데 마치 무슨 영화제에 왜 영화 배우들이 옷을 빼어 입고 가지 않습니까? 그런 차림으로 가요. 그러면 사진이 이제 뭐 몇 년에 찍은 무슨 사진, 어느 달에 찍은 무슨 사진, 그런 게 여기 잔뜩 있죠. 그래서 한쪽에서는 이 여자분이 그냥 유명해지기 위해서, 이렇게 사진 찍히기 위해서 괜히 이런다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래서 이 신문 기사에 뭐라고 나와 있냐면, 파멜라 앤더슨을 잘 아는 사람이 한 말입니다. Pam thrives on attention from famous men. 유명한 남자들의 관심을 먹고 산다. 그런 관심을 매우 받고 싶어 한다. 그게 이제 파멜라 앤더슨이 그렇다는 거죠. And she thrives on press. 그리고 언론의 주목을 받는 것을 또 원한다. 그러니까 지금 이 어떻게 보면 한물 간 자기 연기는 이제 더 이상 하지 않는 이런 분이 그 언론의 관심을 받기 위해서는 지금 줄리안 어산지한테 점심 싸들고 찾아가는 것이야말로 이분에게 아주 좋은 기회라는 거죠. 라고 보는 한 가지 시각이 있습니다. 완전히 반대편에 있는 가설도 있습니다. 그것은 무엇에 근거한 것이냐면 파멜라 앤더슨이 이 인터뷰를 했는데 뭐라 그랬냐면 I've spent more time talking to Julian than all my ex-husband combined. 파멜라 앤더슨이 말하기를 나의 모든 전 남편들과 이야기하는 것보다 줄리안 어산지랑 말하는 시간이 더 길다, 이렇게 말한 거죠. 그래서 제가 과연 도대체 전 남편이 얼마나 많길래 그런가 하고 찾아가 봤어요. 그랬더니 이분이 파멜라 앤더슨이 세 명의 남자와 네 번을 결혼했으니까 전 남편 상당히 많다고 할 수 있죠. 그래서 이 말에 근거하여 볼 때 이게 이제 이 두 사람의 관계를 설명하는 반대편에 있는 방법이에요. 그래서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지난 이, 삼 일간 에콰도르 대사관, 런던에 있는 에콰도르 대사관에서 나온 뉴스와 그리고 가디안에 올라온 기사를 근거로 어쩌면 외국에 살고 있는 가장 유명한 호주 사람일지도 모를 줄리안 어산지에 관하여 알아보았습니다. 거기에 한 걸음 더 나아가서 어떻게 하면 마음에 들지 않는 flatmate를 내보낼 수 있는가, 그것에 대한 가디안의 기사도 살펴보았습니다. 멜번에 산다 공식 헌정 팟캐스트 키위랑 호주가자, 오늘 녹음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